이명이라는 게 치료해서 없어지는 병이라기보다는 익숙해지게 만드는 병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합니다.
병원에 오게 되면 어떤 검사를 받게 되나요?
네, 이명이 있다고 오시면 먼저 청력 검사부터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명이 있는 분들 중 상당수가 청력 저하를 동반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기본적으로 순음청력검사나 어음검사, 이명도 검사 등을 통해 어느 주파수에서 소리를 어떻게 느껴지는지를 확인합니다. 그 다음은 이명이 어느 쪽 귀에서 들리는지, 소리가 어떤 종류인지, 삐 소리인지, 쿵쿵거리는 소리인지, 그리고 또 언제 더 심해지는지 등 이명의 양상을 구체적으로 평가합니다. 이러한 것들이 치료 방향을 정하는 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박동성 이명처럼 심장 박동에 맞춰 소리가 들리는 경우나 한쪽 귀에만 발생하고 청력 저하가 동반되는 경우, 또는 어지럼증, 두통, 안면, 감각 이상 같은 신경학적 증상이 같이 있을 때는 신경과에서 뇌 MRI나 MRA, 뇌혈관 검사 같은 검사를 추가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신경과에서는 단순히 청력만 보는 게 아니라 청신경, 뇌간, 뇌혈류 이상 같은 중추신경계 원인 여부까지 함께 평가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명을 치료하면 완전히 나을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평생 안고 가야 하는 건가요?
이명이라는 게 치료해서 없어지는 병이라기보다는 익숙해지게 만드는 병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합니다. 완치되는 경우도 있지만 드물고요. 대부분은 치료를 통해서 내가 그 소리를 덜 신경 쓰게 만드는 것, 그게 치료의 핵심입니다.
이명을 치료할 때 약을 쓰기도 하고 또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하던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치료들이 있나요?
네, 이명이 있다고 해서 약 하나로 딱 낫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신경과에서는 이명을 없애는 것보다 이명을 덜 느끼고 덜 괴롭게 만드는 것에 초점을 맞춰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치료는 보통 이명 자체 그리고 이명으로 인한 2차적인 고통, 예를 들어 수면장애, 불안, 우울 등을 함께 다루는 방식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이명 재훈련 치료 TRT인데요. 이건 이명을 없애는 게 아니라 뇌가 그 소리를 중요하지 않은 정보로 인식하도록 재훈련하는 방법입니다. 시간은 조금 걸리지만 장기적으로는 효과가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소리 치료도 함께 많이 쓰는데요. 조용한 환경에서는 이명이 더 잘 들리기 때문에 백색 소음이나 잔잔한 자연 소리를 배경으로 들려주면서 뇌가 이명에 집중하지 않도록 유도합니다. 그리고 이명 때문에 잠을 잘 못 자거나 스트레스나 불안이 심한 경우에는 수면을 돕는 약물, 항불안제, 필요시에는 항우울제 같은 약물을 함께 사용하기도 합니다. 신경과에서는 특히 이 부분을 중요하게 보는데요. 이명 자체보다 그로 인한 2차적인 감정 반응이나 스트레스 반응이 훨씬 더 큰 고통이 되기 때문입니다. 또 최근엔 이명을 받아들이는 인식 자체를 바꾸고 불안한 반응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인지행동치료, 뇌의 특정 부위에 자기자극을 주는 비침습적 치료로 이명을 과도하게 처리하는 뇌 영역의 과흥분 상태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경두개 자기자극술이 있는데요. 만성 이명이나 약물 반응이 부족한 경우, 스트레스가 심한 경우에는 시도해 볼 수 있는 치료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평소에 이명을 예방하거나 이명을 관리하는 방법도 있을까요?
네, 이명 치료도 중요하지만 생활 습관을 어떻게 관리하느냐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명이라는 게 단순히 소리만 들리는 게 아니라 뇌가 그 소리를 얼마나 예민하게 받아들이느냐, 또 뇌가 그걸 얼마나 스트레스로 인식하느냐에 따라 증상이 심해지거나 괜찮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중요한 건 소음에 대한 노출을 줄이는 거고, 이어폰을 오래 쓰거나 시끄러운 곳에 자주 가는 건 청각세포를 자극하고 뇌의 청각피질을 예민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미 이명이 있는 분들은 소음에 더 민감해지기 때문에 강한 소리는 줄이고 차라리 일정한 배경음 유지하는 게 낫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수면인데요. 잠을 못 자면 뇌가 회복이 안 되고 청각 신호 처리 능력도 떨어져서 이명이 더 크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잠이 잘 안 오는 분들은 수면 환경을 정돈하고 필요하면 신경과에서 수면 위생 지도나 약물 조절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게 카페인과 알코올인데요. 이건 직접적으로 뇌의 신경 흥분성을 올리기 때문에 이명이 예민한 분들한테는 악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커피, 에너지 음료, 술 이런 것들은 자기 몸에 따라 반응을 관찰하면서 조절하는 게 필요합니다. 또 하나 강조하고 싶은 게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뇌는 불안해지고 이명 같은 감각 신호를 더 강하게 인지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긴장된 상태에서는 이명이 더 크고 날카롭게 들립니다. 명상, 가벼운 운동, 호흡 훈련, 인지훈련 같은 이완요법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조용한 환경에 혼자 있는 시간을 줄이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사람들이 조용한 데 있을 때 오히려 이명이 더 신경 쓰이거든요. 그래서 백색 소음기, 자연소리 앱, 은은한 음악 같은 걸 틀어두는 게 좋습니다. 이런 것들은 소리를 덮는 것이 아니라 뇌가 이명에 집중하지 않게 주의를 분산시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명에 대해 깊이 있게 설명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명은 난청이 선행되기 때문에 병원에 오셔서 정확하게 원인 파악을 하고 난청을 해결해주면 이명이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병원에 오시는 걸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편하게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